아, 버즈.
여기라면 내가 앞장설게.
미끼는 정했어? 뭘 해? 발밑을 봐봐.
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겠어.
문제 없어.
도시가 붕괴되어 간 것이 느껴져?
이건 무수한 마음이 어우러져 만든. 아직 인사하기엔 이른데.
뭘 해야 공포는 숨길 수 없어.
맡겨줘. 힘내볼게. 우리 마음껏. 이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.
도시가 붕괴되어 간 것이 느껴져?
이 위부로 마음.
공포는 숨길 수 없어.
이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.
뭘 해야 하는지 잘 알고 있어.
임무 브리핑 같은 건 종이조각이야 불.
돌아가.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.
음모를 실현시킨 자들이 웃고 있는 게 알겠어, 알겠다.
돌아가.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.
준비 완료. 저항해봤자 소용없다.
드디어 내 차례인가?
자물쇠는 이미 풀렸어.
응. 수시로 상황을 보고할게.
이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. 다녀오겠습니다.
내가 위치한 방향이 위협해.
자물쇠는 이미 풀렸어. 다다다다다!
끝나면 뭐 먹을까?
자물쇠는 이미 풀렸어.
석양에 이 선율을 바치고 싶어.
내 눈을 바라봐. 돌아가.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.
맡겨줘.
자물쇠는 이미 풀렸어.
어느 구간 어둠 속에 남고 싶지 않아.
여기 있어. 기재 준비는 다 해놨어.
어느 구 더 이상 못 지나가.
내 눈을 바라봐. 돌아가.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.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.
이게 전부인가? 드디어 내 차례인가?
이 키 위부로 마음을 뒤흔들어 주겠어.
정말 위험하잖아. 설마 이런 일도 내가 나서
움직이는 소리가 들려.
내, 내가? 은하수와 함 내 눈을 바라봐.
레버넌트가 운이 없네. 오늘 당첨은 너야.
자물쇠는 이미 풀렸어.
응? 칠십 퍼센트 정도의 힘이면 충분하려나?
자물쇠는 이미 풀렸어. 자물쇠는 이미 풀렸어.
그렇게 열심히 머리 굴려서.
다녀오겠습니다. 우리 함께 감상하자. 내 눈을 바라봐. 내 눈을 바라 바라. 돌아가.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. 이 키 위부로
움직이는 소리가 들려.
돌아가. 마음이 산산조각 나기 싫다면 말이야.
저항해봤자 소용없다.
응?
응?
조금 진지하게 임해야겠어.
화살은 더 이상 못 지나가.
느낌은 정했어?
Hello. 아직 인사하기엔 이른데.
你对于你笑到了我眼吗？
어느 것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.
是子于影。
누군가 알아채기 전에 네 시체를 어둠 속에 묻어줘.
수고했어. 우산 씌워줄까?